안녕하십니까? 네, 잘 오셨습니다. 오늘 그 이월 첫 번째 영성 강좌 주제는 어, 앞에 보시는 것처럼 참된 영성과 그릇된 영성의 식별에 대해서입니다. 그 보면 여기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이런 포스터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있었던 일인데 이웃 종교 화합 주간이라고. 그래서 범국가적으로 이런 종교 주간까지 만든 겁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 하면 한국인들은 그 심성 안에 굉장히 강한 어떤 종교 심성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인지 다양한 종교들에 대해서, 이웃 종교들에 대해서 굉장히 관대한 편입니다. 관대해요. 타 종교에 굉장히 열려있다. 그래서 한 종교학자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국을 가리켜서 종교 박람회장이다. 어? 또 어떤 사람은 또 종교시장이다. 이런 비유까지 이렇게 든다는 겁니다. 또 그러다 보니 부작용도 생기는 거죠. 종교를 하나의 상품으로, 직업으로 이렇게 선택하는 사람도 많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긍정적인 측면도 있어요. 특히 한국 교회 안에서 보면은, 한국 사회 안에서 보면은 천주교하고 어디하고 가까워요? 불교하고 굉장히 가까워요. 그죠? 왜냐하면 그 기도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유사한 게 많거든요. 특히 저희 수도생활은 굉장히 유사하더라고요. 특히 관상수도회하고 스님들의 그런 어떤 관상생활하고 굉장히 이렇게 가깝습니다. 한번 제가 왜관 베네딕토 수도회 이렇게 수련장 신부님이시던 그 친구 신부님 에피소드를 저한테 하나 좀 들려주셨습니다. 뭐냐면 그 왜관에 젊은 수사님들이, 혈기왕성한 젊은 수사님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저기 경상남도 그 해인사에 가면 거기도 젊은 스님들이 승가대학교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근데 피 끓는 청춘이잖아요. 이십 대, 삼십 대 이 수사님들이 얼마나 수행하느라고 고생이 많습니다. 근데 그 피 끓는 에너지들을 긍정적으로 발산시키는 그게 굉장히 고민거리입니다. 이 양성 담당자 스님이나 신부님들 사이에서는. 근데 이십 대, 삼십 대 피 끓는 청춘의 수행자들에게 그것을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발산시킬 수 있는 제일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제일 좋은 게 뭘까요? 물론 열심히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예, 잘 말씀하셨습니다. 운동. 운동 중에서도 제일 좋은 게 뭘까요? 예, 축구입니다. 축구. 예. 그래서 저도 그런 체험을 많이 했는데, 수도생활 한다고 막 죽을 고생을 하다가도 땀 뻘뻘 흘리고 한 두 시간 축구 한번 하고 나면 이게 다 고민거리들이 사라지는 그런 체험도 많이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은 우리 분도회 우리 친구 수련장 신부님이 젊은 분도회 수사님들을 모시고 해인사를 찾아간 겁니다.
갔더니 깜짝 놀랐대요. 그 절 뒤로 뒤로 막 갔더니 잔디구장이, 엄청난 잔디구장이 산속에 숨어 있더라고요. 예, 근데 더 놀란 게 있습니다. 스님들 열한 명하고 우리 수사님들 열한 명 섰는데 딱 보니 벌써 기가 눌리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무슨 뭐 소림사 그런 뭐 권법을, 이거 보세요, 여기. <laughs> 저쪽 보세요. 저쪽이 스님들인데 완전 막 그냥 포스가 느껴지는 거예요. 예. 근데 우리 수사님들은 뭐 축구장도 조그만해요, 외관에 가면은. 그 다음에 뭐 담배도 피고 술도 <laughs> 마시고 그러니까 고른 거예요. 근데 갔더니 벌써 그 원정 경기를 갔잖아요, 우리 수사님들이. 그 스님들 입장에서는 홈구장이고, 또 갔더니 경기장 한쪽 옆편에 그 노스님들이 막 앉아서 응원을 하는 거예요. 예, 또 비구니 스님들도 막 응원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게임이 어떻게 됐어요? 전반 사십오 분, 후반 사십오 분 뛰었는데 구십 분을 정식 게임을 뛰었는데 결과는, 결과는 몇 대 몇으로 졌냐면 십 대 영으로 졌습니다. 십 대 영. 그래서 끝나고 그 주지스님하고 이렇게 끝나고 선수들하고 차 한잔 하면서 그 주지스님이 우리 수련장 스님한테 뭐라 그랬냐면, 앞으로 우리한테 시합하러 오기 전에 저 밑에 가면 여자 스님들 있는 데 있는데 거기 가서 이기고 우리한테 정식으로 붙으라고. <laughs> 예, 그래서 그런 수모를 당하고 왔다고. 아무튼 그렇게 가톨릭하고 불교하고는 굉장히 이렇게 친한 것 같아요. 근데 현재 한국에 존재하고 있는 그 종교의 숫자가 몇 개나 이렇게 조사를 해봤더니 오십 개가 벌써 넘었습니다. 종교의 숫자만 오십 개가 넘었습니다. 근데 종교 한 종교에도 종파가 있잖아요. 몇 개씩인데 오백오십 개 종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 국민한테 물어봤는데 설문조사를 했는데 오십삼 퍼센트가 신앙인이다. 어떤 종교를 갖고 있다 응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지금 오 년 만에 인구 센서스 조사를 하거든요. 그때 이름이 뭐냐, 남자나 여자나 묻고 마지막에 보면은 종교가 무엇인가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 통계를 봤는데 너무나 재미있는 통계가 나왔어요. 인구 센서스 조사를 한, 통한 통계가 있고 자체 보고한 통계가 있는 거야. 각 종교에서 자체 보고한 종교 그 신, 신자 수가 있는데 굉장히 흥미로운 그런 통계가 나왔습니다. 보시면 그래서 먼저 앞에 있는 것이 자체 조사, 자체 조사 수고 인구 센서스 조사가 후에 있는 겁니다. 불교 같은 경우 자체 조사를 했는데 삼천칠백사십구만 명 불교 신자가 자체 조사. 그러나 인구 센서스 조사에서 나는 불교입니다 한 사람은 천칠십이만 명. 이게 너무 차이가 나잖아요. 이게 뭘 의미해요? 자체 조사가 좀 뻥튀기가 된 거예요. 뻥튀기가 된 거라는 거예요. 개신교는 보니까 천백구십사만 명이 자체 조사인데 나는 누굽니다 해가지고 센서스에서는 팔백구십일만 명. 꽤 차이가 나죠.
근데 천주교 같은 경우는 너무나 웃겨요. 네, 자체 조사수 오백십만 명인데 센서스 조사하니까 오백오십만 명. 오히려 우리가 작게 나온 거예요. 유교 같은 경우는 십만 명이라고 썼는데 천만 명, 천만 명. 원불교 같은 경우는 센서스 십삼만 명인데 열 배 넘게 백사십팔만 명으로 이렇게 집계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뭘 의미하냐면 자체 조사로는 너무나 뻥튀기를 해가지고 믿을 수가 없다 이거. 근데 천주교는 도대체 무슨 이런 경우가 생겼냐 봤더니 뭐겠어요? 천주교 신자는 아니지만 나는 앞으로 천주교 신자가 되고 말겠다. 잠재 천주교 신자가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그만큼 호감도가 크다는 거죠, 천주교 신자들은. 예. 그리고 보면 어떻게 해요? 이 통계만 봐도 천주교 신자들은 정직한 사람들이다. <laughs> 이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게. 예, 신뢰할 만한 어떤 종교다. 그리고 보면 이 외에도 주요 종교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천도교 사만 명, 대종교 삼십일만 명, 이슬람교 사만 명, 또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단일 교회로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숫자를 차지하고 있는데 백만 명입니다. 예, 여호와의 증인 십만 명, 성공회 오만 명, 제칠일 안식일교회 이백이십만 명, 대순진리회 팔십오만 명, 천리교 팔만 명, 증산교 팔만 명, 천부교 사십만 명. 얼마나 많은 그런 종교들의 그 이렇게 종교들이 우리나라에 이렇게 현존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무튼 한국 천주교 중앙협의회 조사와 인구 센서스 조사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그 우리 한국 국민들의 사이에서 천주교에 대한 호감도가 굉장히 높다는 것, 그리고 아주 그 신뢰 갈 만한 그런 어떤 종교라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잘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아무튼 한국 사회 안에서는 많은 종교와 또 유사 종교, 유사 영성들이 판을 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것은 그러다 보니까 너무나 쉽게 사람들이 사이비 종교의 그릇된 영성에 빠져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그런 사람들 주변에 많이 볼 겁니다. 주변에 친척들 가운데, 이웃들 가운데 정말 이상한 종교에 빠져가지고 돈 다 갖다 바치고 가정이 파탄나고 정신 이상이 되고 그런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어떤 종교가 나타났어요. 신흥 종교가 나타났어. 유사 영성이 나타났습니다. 한마디로 누군가가 어떤 사람이 어디 가니 좋은 데 있다더라 끌고 갔습니다. 딱 갔는데 뭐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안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 그럴 때 이게 뭔가 식별할 수 있는 그런 능력, 영적 식별 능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 저는 이 강의 때 그 식별이 무엇인가, 영적 식별이 무엇인가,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영적 식별이 무엇인가 이렇게 물어봤을 때 뭐 이렇게 이야기를 간단하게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뭐냐면 우리 내면에서 일어나는 어떤 영감이나 느낌이나 생각이나 충동, 이것이 어디에서 오는가 그것을 식별하는 겁니다. 이게 도대체 어디에서 오는가? 그래서 이것이 하느님으로부터 오는 것인가? 아니면 악의 세력으로부터 오는 것인가? 아니면 나 자신으로부터 오는 것인가? 요거를 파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급적 하느님으로부터 오는 그것을 우리가 선택하는 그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거라는 겁니다. 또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수많은 선택의 기로 앞에 서게 되죠. 그때 그리스도인으로서 바람직한 선택을 해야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그 바람직한 선택은 어떤 선택인가? 내 마음에 끌리는 거, 내가 선호하는 거 선택하는 거, 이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또는 악의 유혹에 따른 선택이 돼서는 또 절대로 안 되겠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가, 그것을 곰곰이 고민하고 묵상하다가 선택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식별의 가장 기본적인 어떤 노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또 선택의 기준이 몇 가지 있는데, 첫 번째로 선택의 기준이 뭐냐면 상식적이고 보편적인 그런 선택이어야 된다. 또 인간으로서 기본 도리나 사회법에 어긋나는 그런 선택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교회에서 가르침을 하는데 사회법하고 충돌되는 그런 가르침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선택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사입이라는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가 이런 겁니다.